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기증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신전 떡볶이입니다. 자, 세트 메뉴고요. 쿨피스, 기본 세트 이 번입니다. 어, 가격은 만 오백 원 주고 구매했고요. 낱개로 사는 것보다 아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나는 신전 떡볶이는 이게 싫더라. 포장이 뜯기가 좀 어렵습니다. 튀김 구성물 한번 볼게요. 자, 오뎅 튀김, 튀김만두, 잡채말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말이가 들어있어요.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이 있는데 매운맛으로 시켰고요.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신전 떡볶이 떡의 특징이죠. 얇고 길어요. 오뎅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중독성 있는데요. 제가 신전 떡볶이 떡볶이는 많이 먹어봤지만 요 오뎅 튀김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떡볶이 소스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만두튀김. 속에 잡채밖에 없지만 조미를 상당히 잘한 것 같아요. 술을, 술을 이봐. 아, 김말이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있는 튀김 자체가 떡볶이랑 너무 궁합이 좋은 그런 튀김들로만 구성이 돼 있어요. 신전 떡볶이 떡은요, 어, 얇고 간단해서 양념이 아주 잘 배어 있습니다. 어, 그것 때문에 똑같이 매운 소스를 쓰는 그런 떡볶이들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아요. 요즘 치킨 한 마리도 이만 원 돈 하는데 어, 돈 만 원으로 알차게 술안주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떡볶이, 튀김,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먹거리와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만나요. 굿바이, see you again. 아, 더럽게 하는데.